육아는 아이템빨? 육아는 아이템빨이라고 하죠. 근데 정말 저도 한 육 개월가량 예은이를 키우면서 정말 많이 느껴요. 어, 이 아이템이 없었으면 난 진짜 어떡했지? 싶은 것들이 정말 많이 있거든요. 근데 저도 리뷰를 많이 봤어요. 근데 거기 있는 제품들을 다 사자니 사실 음, 비용도 비용이지만 짐이 어마어마해져요. 지금만 해도 예은이 이 요만한 아이의 짐이 저희 그냥 원래 짐보다 훨씬 많아져서 집이 벌써 좁아졌거든요. 그래서 정말 내가 우리 예은이랑 육 개월 동안 지내면서 필요했던 것들만, 정말 유용했던 것들만 제가 소개하려고 합니다. 같이 봐주세요. 필로우입니다. 이 제품은 제가 임신했을 때부터 사용을 했어요. 일단 오 개월만 돼도 배는 많이 나오지 않았는데 벌써 똑바로 누워서 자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요걸로 다리를 사이에 껴서 자곤 했었거든요. 특히 만삭 때는 이거 없으면 아예 잠을 못 자서 어딜 가, 가던 들고 다녔던 제품이에요. 근데 이게 또 유용한 게 이제 예은이가 뒤집기를 시작하면서 밤마다 그렇게 뒤집어요. 근데 아가들은 뒤집다가 얼굴이 밑에 파묻히면 숨을 못 쉬어갖고 막 울거든요. 근데 요거를 이제 이 사이에다가 아기를 놓고 재우면 뒤집기 방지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임신했을 때부터 지금 아이가 뒤집기를 하는 이때까지 제가 보기엔 더 쓸 것 같거든요. 그때까지 아주 유용하게 쓰는 제품입니다. 피셔프라이스 아기 체육관입니다. 이거는 제가 두 달 반 때부터 사용을 했거든요. 그때는 발판만 열심히 치다가 이제는 한 삼, 사 개월 때부터는 저렇게 갖고 놀아요. 위에 있는 것들을. 발판보다는 손 잡는 게 더 자유로워졌거든요. 그리고 지금은 예은아가가 웬만큼 앉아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제품은 육 개월 이상은 사용할 수 있는 아주 실용적인 제품입니다. 수유 패드입니다. 수유 패드는 되게 간단해요. 요렇게 아이를 앉혀서 몸을 지탱시켜 주는 거거든요. 근데 그냥 이렇게 하는 것보다 안에 방석 하나 껴놓고 이렇게 있으면 일단 엄마 한 손이 자유로워져요. 그리고 음, 아이도 뭐 편안하게 먹을 수 있고, 저는 이거를 완전 신생아 때부터 사용을 했거든요. 모유를 아무래도 조금 일찍 끄는 편이어서 분유를 많이 먹였었는데 그때는 계속 사용을 했어요. 그리고 이제 출산 초기 같은 경우에는 특히 손목 사용하지 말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아기가 그렇게 무거운 상태가 아닌데도 좀 무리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좀 편한 걸 찾다가 이 수유 패드를 찾게 되었고요.
어, 굉장히 만족해요. 이거는 지금 완전 신생아 때부터 지금까지도 사용할 수 있, 사용하고 있는 거고, 그리고 제가 보기엔 이 패드 끝까지 머리가 닿을 때까지만 사용을 해도 될 것 같아요. 꽤 오래 사용을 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뭐 굳이 수유 쿠션 없이 어, 역류방지 쿠션에다가 놓고 이렇게 분유를 먹인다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근데 그러면 정말 말 그대로 그냥 밥을 주는 거잖아요. 근데 제가 책을 보니까 모유를 주지 못하고 분유를 준다고 해서 음, 그냥 밥을 준다 생각하지 말고 모유를 주는 거와 같이 음, <laughs> 모유를 주는 거와 같이 아기와 애정을 나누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밥을 주는 데, 내내 이렇게 뭐 쓰다듬어 주던가 이렇게 눈빛 교환을 한다던가 애정 표현을 최대한 많이 해주고, 그리고 몸에 이렇게 최대한 부착해서 엄마 몸에 부착해서 어, 이런 아이가 느낄 수 있도록 하는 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 수유 패드를 굉장히 추천합니다. 다음은 화장실이네요. 저는 요거는 없으면 안 될 것 같아요. 요거는 완전 신생아 때는 워낙 뭐 작으니까 여기 솔직히 올려놓기 너무 힘들어요. 근데 요 등받이에 기댈 수가 있기 때문에 힘이 조금 덜 들어가고, 그리고 애기도 편하고요. 일단 너무 위험해요. 이렇게 뭐라 그러지? 엉덩이를 씻기는 것 자체가 저는 너무 고난이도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리고 지금 같은 경우엔 심지어 다리를 막 차요. 막 움직여요. 그러니까 여기 기대고 보호를 하면서 씻길 수가 있거든요. 근데 아는 상태에서 발버둥 치면 오, 감당 못할 것 같더라고요. 저는 요거 암주비대인데 요거 아주 추천하는 제품이죠. 우선 전기 포트는 어, 제가 회사 다녔을 때 쓰던 건데요. 요거는 이제 온도를 정해놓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사십 도에 한번 끓이고 사십 도에 맞춰놓으면 이제 언제든 분유를 타서 줄 수 있고, 그리고 이 젖병은 저 같은 경우에는 닥터브라운 걸 쓰고 있어요. 여기 보면 기둥이 있죠. 얘는 이제 가스가 차거나 배앓이 방지용으로 샀던 거였는데 너무 이제 대량 구매를 해서 이제는 사실 배앓이는 할 시기는 지났지만 아직도 사용을 하고 있어요. 얘 같은 경우에는 호불호가 굉장히 강해요. 일단 청소하는 게 너무 일이고 거기다가 잘 새거든요. 그래도 이제 뭐 아이가 배앓이가 있다거나 이러면 그래도 먹여주는 게 좋겠죠? 그리고 저는 이제 압타밀 분유를 사용하고 있는데, 어, 이제 요게 독일 거고 이거는 이제 한국에서 파는 이마트에서 파는 압타밀이에요. 근데 아무래도 굳이 우리나라에도 분유가 많은데 왜 해외 직구를 하면서까지 먹여야 되냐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일단 아이가 커가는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성분인 엘씨피 성분 함량이 압타밀이 제일 높대요. 그래서 저도 이거, 이 분유를 선택하게 되었고요. 요 성분이 많으면 일단 뇌, 신경계, 뭐 시력 요런 거에 한몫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일단 제일 중요한 건, 그리고 아가가 황금, 황금똥을 싸요. 그러니 이제 한번 일단 먹여보신 분들은 다른 분유로 갈아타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그래서 요거까지 해서 요거는 우리 예은이의 맘마를 책임지고 있는 세트입니다. 다섯 가지 리뷰 잘 보셨나요? <laughs> 사실 저희 리뷰를 보시면 어? 보지 못한 것들도 있을 수 있고요. 그리고 다른 데서는 추천 많이 하는 게 왜 여기는 없어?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오로지 제가 써본 것만 <laughs> 리뷰를 했고요. 이제 뭐 타이니러브 이런 거 저도 있거든요. <laughs> 저는 심지어 버전이 세 개나 있어요. 근데 그거는 아이가 직접 활동하는 게 아니라 그냥 보는 거잖아요. 그래서 길게는 사용을 못 하더라고요. 제가 봤을 때 한 이 개월? 진짜 길어봤자 이 개월 사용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효율적인 것에 대비하면 타이니러브보다는 아기 체육관이 좀 더 효율적인 것 같고, 제가 실질적으로 느꼈을 때도 그 제품이 너무도 좋았기 때문에 타이니러브는 넣지 않았습니다. <laughs> 지금 이제 임신을, 이제 출산을 앞두신 분들이라면 더 고민이 많으실 텐데요. 요 영상을 보고 효율적인 구매하셨으면 좋겠어요. 즐거운 육아 되세요.